가장 중요한 작물 중 하나인 쌀도 현재 큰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쌀 소비량이 급감하고 가격 변동이 심해 농민들은 안정적인 수익을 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당뇨 예방 쌀이나 영양 성분이 높은 기능성 쌀을 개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쌀국수나 떡과 같은 가공식품 생산을 확대하는 것도 쌀의 부가가치를 높이고 소비를 늘릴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어느 식탁에서나 빠지지 않는 양념채소. 가격은 불안정하고 병해충은 기승을 부리며 인력은 부족합니다. 양념채소를 재배하는 농가는 삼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특히 마늘과 고추는 병에 약하고 수확이 힘든 작물입니다. 게다가 중국산 값싼 수입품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과일 농가의 가장 큰 고민은 예측할 수 없는 날씨와 부족한 인력입니다. 사과는 뜨거운 햇볕에 붉게 익지 않고 딸기는 깨끗한 모종이 부족하면 바이러스에 쉽게 감염됩니다. 게다가 일본, 네덜란드처럼 새롭고 예쁜 품종이 쏟아지면서 우리 과일의 경쟁력은 더 큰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감자, 콩, 배추처럼 식탁에 익숙한 작물조차도 수확 이후가 더 큰 고민입니다. 판로는 막히고 가공시설은 부족하며 장기 저장 기술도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이러한 도전 속에서도 한국 농업은 단순히 버티는 데 그치지 않고 체계적인 연구와 적용을 통해 능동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신품종, 새로운 저항력, 고온을 견디는 사과, 바이러스에 강한 딸기까지 작물은 점점 더 혹독해지는 기후와 병해에 맞서 진화하고 있습니다. 농장에 들어온 기술, 사과 수확 로봇, 마늘 수확기, 스마트 온실까지 노동력을 대체하고 생산성을 높입니다.
가공과 저장, 농산물의 생명 연장. 양파는 즙으로, 감자는 감자튀김으로, 고추는 고급 고춧가루로 농산물이 더 오래, 더 멀리 갑니다. 함께 가는 길, 계약 재배. 배추는 김치 공장과 연계해 계획 생산. 콩은 학교 급식과 두부 공장에 연결. 이제 농민은 혼자가 아닙니다. 매 시즌 수확이 나아지고 농부가 정당한 보상을 받을 때 그것은 단순한 농업의 이야기가 아니라 뿌리부터 돌볼 줄 아는 나라의 이야기입니다.